예.
연방제 통일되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뭐 망하는 거죠. 그 목사님하고 뭐 저희들 명단이 다 북한에 있으니까 일 차로 죽겠죠.
그렇지, 맞아.
<laughs>
그러니까 이 목사님도 죽지 아니하려면 울산 시민 절반 오십만 데리고 광화문 광장으로 팔월 십오일 날 꼭 데리고 와야 이 나라를 지킬 수가 있다 이거야.
예.
아니 지금 이재명이가 인사하는 거 있죠. 인사.
예.
인사. 지금 뭐 김민석이를 총리로 임명하고 국정원장을 또 빨갱이를 임명하고 지금 인사를 잘하고 있어요.
문제지. 문제죠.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제 나라를 망을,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이제 실, 실천이죠.
음,
문재인은 터 닦고 이재명은 실천자예요.
음, 음, 그렇지. 실천자야.
예.
정확히 하시네.
예. <laughs>
자, 우리 박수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실은 이 밥값을 다 내는 노춘석 사장님, 자, 앞으로 잠깐 모시겠습니다. 오늘도 이 밥값을 다 내요. 밥값을 다 내는데, 그 내가 울산 오기가 좀 미안해요. 왜냐하면 이 밥값을 먼저 번도 내고 여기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마이크 다 잡아요. 에, 현대자동차 삼십 년 다녔죠?
예, 삼십이 년 이상 다녔습니다.
삼십이 년.
예.
아니, 그 지겨운 직장을 어떻게 그렇게 삼십이 년이나 다녔어?
그렇게 해야 됐습니다.
그렇게 해야 돼.
예.
처자식 먹여 살리려고.
예, 그 영, 그 영향도 있습니다.
남순이 저 개 같은 년 먹여 살리려고.
힘은 들었습니다.
<laughs> 근데 왜 이 밥값을 지난번에도 냈고 이번에도 내는데 밥값을 왜 내는 거예요? 솔직히 한번 얘기해봐요. 밥값을 왜 내는 거야?
사실 이 목사님이 <clears throat> 저, 저의 모든 것과 이 가족들 엄청 신경을 많이 써주셨습니다.
응, 응, 아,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지금 제가 백수로 있지만 미국 주식을 좀 투자를 했어요. 예, 예.
우와.
수익을 좀 얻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에 조금이라도 좀 보탬이 되면까 싶어갖고요. 예, 그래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지금 둘째 아들 노태한 있죠?
예.
노태한 의사를 누가 만들었어요? 누가? 나한테 빨리.
예.
누가?
뭐 제가 재차 설명을 안 드려도 목사님 맞습니다. 예.
건국대학교 들어간 놈을 내가 빨리 자퇴원서 내라 그래가지고, 야, 너 빨리 의사해. 의사해가지고 청교도 모든 대구법 모든 목사님들이 마지막에 하늘나라를 갈 때 전부 간호사들 짧은 치마 입혀가지고, 그래서 천국에서 만나보자 해서 이 복지병원을 오천 병상을 만들려고 내가 이 원대한 꿈을 가지고 노태한이 둘째 아들을 내가 의사를 만든 거야, 의사를. 그래서 여러분들은 앞으로 노 사장님한테 잘 보여야 돼. 마지막 임종할 때는요, 다 노 사장님 손에 의하여 가게 돼 있는 거야. 어? 내가 이렇게 벌써 이게 감각이 빠른 거야. 보세요. 내가 이걸 힌트를 어디서 얻었냐. 미국에 집회하러 갔다가 세상의 마지막 임종병원을 어떤 목사님이 자기 엄마가 돌아가시기 전인데 가서 기도 한번 해달라고 그래. 이야, 갔더니요, 정말 이런 시설이라면 죽어도 괜찮겠다. 그렇게 잘 돼 있는 거야. 그냥 그 침대 옆에다가 벨이 다 돼 있고 딱 누르면요, 간호사가 바로 뛰어 올라오고, 내가 그걸 보고 거기서 착상을 했어. 야, 이 청교도 목사님들, 배고픈 목사님들이 마지막 갈 때는, 천국 갈 때는, 그래서 내가 노태한이를 의사를 만든 거예요. 의사를. 의사를 만들었다 이게야. 이해가 돼요? 그래서 지금 태릉 쪽에다가 오천 병상을 지으려고 그래요. 오천 병상. 얘가 이제 제대, 제대만 하면 지금 현재 군대 장교로 가 있거든. 의무 장교로 갔는데 군의관으로.
예, 군의관으로 가 있습니다. 예,
하, 참. 그러니까 밥값 내도 안 아꼈겠어.
예, 그렇습니다.
참. 군의관으로 가 있으니까 뭐. 어? 자, 여기 모이신 분들한테 일로 가운데 와서 자, 연설 한번 하셔봐요. 연설. 연설 한번 해봐. 세게 한번 해봐요. 이 빨갱이들아!
예, 예, 예.
이렇게 한번 해봐요.
울산에 보니까 이 목사님한테도 지적도 많이 당하고요. 사실 좀 색깔이 좀 그런 도시가 좀 맞는 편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제 국민들도 이제 깨어나고요. 울산도 아마 괜찮아질 겁니다. 희망을 가지시고요. 앞으로 좋은 일이 있길 바라면서 목사님 하시는 일을 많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한마디만 더 물어보고, 언론노조라고 알아요? 언론노조?
예, 알고 있습니다.
거기 저 현대자동차 다닐 때도 언론노조 있었죠.
예, 그때도 있었는데 현대자동차, 현대중공업은 금속노조에 속합니다.
금속노조.
예.
그런데 얘들이 주로 보면 수뇌부는 어?
예. 예.
다 간첩이더라고. 그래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수사를 시켰더니 전부 다 이 그 울산의 현대중공업, 현, 현대자동차 걔들을 체포해버렸어. 간첩 혐의로. 왜? 북한하고 내통하고 간첩해서 체포를 해버렸단 말이야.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었으면요, 바로 체포했다니까. 간첩 혐의로. 북한하고 주고받은 메시지 있어서 간첩을 체포했다고.
청주 창원에서 그런 일이 있, 있, 있었지 않습니까?
창원에서 한 간첩단만 조사를 했는데, 이거 한번, 이거 한번, 이거 그림 한번 보세요. 창원 간첩단이야. 창원 간첩단의 조직이 전국에 한, 한 간첩단이거든요.
예.
이게 원래 이게 제주도에서부터 시작한 건데, 저 그림 한번 보세요. 전국에 조직이 다 돼 있잖아요. 간첩 조직이.
예.
근데요, 창원 간첩단 하나만 딱 수사를 했더니 전국의 조직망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야. 전국에. 그러면 이제 다른 간첩단들을 다 조사를 해버리면 이 남조선이요, 다 빨간물로 다 물들었고, 이것을 지금 현재 실행하려고 하는 사람이 이재명이란 말이에요. 이재명. 예? 이재명에 대해서 욕 한번 한번 해봐요. 야, 이, 야, 이 개자식아, 이렇게 한번 해봐요.
참 이, 인간이 아니었다고 생각하는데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네. 근데 이, 이,
국민 수준이 이 정도라고 봐야죠.
이재명보다가 더 나쁜 놈이 누구냐? 한동훈이거든. 한동훈이가요, 실제로 탄핵을 주도한 거라고. 한동훈이가. 네. 한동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아니, 네. 눈에 넣어도 안 아픈 후배라고 했던 그 한동훈이가 법무부 장관 시켜줬다고. 그 다음에 당 대표 시켜줬더니 세상에 윤석열을 탄핵하는데 한동훈 계열 국회의원들이 협력을 해서 그래서 윤석열이가 탄핵된 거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볼 때요, 인성이 덜 됐다고 봅니다.
네. 인성이?
예. 이, 이, 인성이 미완성입니다.
인성이 덜 된 게 아니라 네. 개새끼지, 그거는.
어? 기가 막히지, 기가 막혀. 응? 그래서 어, 이제 우리는 살 길은 딱 하나 보어서 팔월 십오일 날 울산 시민 절반 오십만 명이 광화문 광장으로 와야 이게 문제가 해결되고 국민 저항권이 집행돼서 나라가 살 수 있다 이거야. 예? 그때 팔월 십오일 날 오실래요, 안 오실래요?
저 하나가 하나라도요.
예.
주위의 분들 데리고요.
어. 예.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을 농담 따먹게 하지 마세요. 일 년 안에 대한민국은 북한으로 넘어갑니다. 이재명이가 인사하는 걸 한번 보라고. 그 다음에 이재명이가 발언하는 내용 한번 보라고요. 이야, 이재명은요, 거짓말하는데 선수권자야. 이재명이가요, 주한미군 철수하라고 이렇게 떠드는 거 한번 들어봐. 이거 들어봐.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미점령군하고 미군 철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군 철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미군 철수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여기 찬스다.
미군 철수해야 된다고 이렇게 떠들어 놓고 대통령 선거운동 할 때는 뭐라 그러냐면 한미일 동맹을 강화해야 된다고. 이야, 참 정말. 그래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손상대 교수님 이제 나오시고, 가만히 있어. 여기 우리 실행위원장님, 여기 광역위원장님 누구야? 광역위원장. 응? 어디 가셨어? 응. 나오셔서 식사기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만세삼창하고 이제 밥 먹도록 하자고. 자, 식사기도.
감사합니다. 다시 기도드리겠습니다. 축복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울산 사회마을로 모이게 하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이관 은혜 베푸심을 주님 감사합니다. 울산을 살려주셔서 울산에 일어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바람이 울산 땅에 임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모든 울산의 교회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성도들이 일어나게 도와주셔서 한 마음으로 한 뜻 되어서 대한민국을 살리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목사님을 꼭 붙잡으셔서 건강을 더 뒷배 주셔서 피원자들로 주께서 붙잡아 주시옵시고 오늘 식사드리는 손길에 주님 축복하여 주셔서 복의 복을 다하시고 하늘의 신령한 불을 허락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복의 복을 더하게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들어서 사옵나이다.